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제이 기미티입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 팔 일 그 네 번째 방송입니다. 기미티, 이초홍, 이춘향 세 명의 가문 시조들이 자손을 낳고 번영하여 더욱더 나은 왕국으로 발전해 나가는 가문대전 마인크래프트 십 기 그 대규모 컨텐츠의 네 번째. 방제 사로 안 바꾸시나요? 정말 현명한 지적이었습니다. 사로 바꾸고 살짝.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 지금 저에게는 총 네 명의, 아니 총 네 명이래. 총 여러 명의 자손이 있습니다. 왼쪽부터 느엘, 펜빌, 남주, 최미소, 여비, 이백 원, 그리고 레츠빈스까지. 먼저 저희 가문의 가계도부터 보고 시작하도록 하죠. 십 기 가문 가계도. 기미티리우스 가문의 시조, 지구상에 현존하는 가장 섹시한 포유류, 여자친구 있음. 그의 첫 번째 아들 느엘치 느네상스, 건축깡패, 느호 우쿵척쿵척 여자친구 없음. 그의 동생 빈스지 베스킨라, 레츠빈스, 동네북 굶주린 서리한 여자친구 없음. 그리고 그 밑에 남주지 느네상스, 최미소지 느네상스, 펜빌지 느네상스, 여비지 느네상스, 이백 원지 느네상스, 이렇게 총 다섯 명의 자녀를 두고 있는 느엘 느네상스의 가문입니다. 오늘 남아있는 난자는 총 두 개. 이 두 개의 난자를 게임을 통해서 각 가문이 가질 수 있도록 배분할 예정이고, 여기서 승리한 가문, 승리한 가문이 난자를 차지하고 자손을 증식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손들이 모두 참가하게 됐을 때는 약간의, 약간의 그 뭐랄까 편파성이 없잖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급적이면은 느엘과 빈스가 단둘이 맞붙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자. 그래. 그래, 느엘이는, 느엘 어디 갔어?
그
짜잔!
내가 돌아왔다.
서프라이즈!
자, 기다려봐. 이거를 사람들이 볼 수 있게 이거 뭐, 먹을 수 있는 거냐고. 먹을 수 있죠, 당연히. 못 먹는데 접시에다 깔아놓은 게 어딨어요. 여기가 무슨. 아차, 이렇게 놓고. 좋아요. 사람들이 볼 수 있게 글씨 딱 이렇게. 잠깐만. 여기쯤에다가 기미티 붕알님께서 별풍선 한 개 정말 좋은데, 어이구, 여러 개 쏘셨구나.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감사합니다. 어, 저는 두 개밖에 없어요. 자, 아무튼 그래, 느엘아. 건물은 많이 지었니?
예, 예, 예.
고개를 젓는 거야, 끄덕거리는 거야? 그 둘 중 하나만 확실하게. 고개를 위로 쳐들지 마. 그러니까 그 끄덕끄덕. 오케이, 좋아. 어떤 건물을 지었는지 먼저 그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까? 일단은 감자랑 김치 먹고 빨리.
음, 음, 야미, 음, 음, 미미, 음.
뭐? 미미?
미, 형, 형수님, 음.
이 새끼, 이 새끼가, 이 새끼가 미미란 말을 함부로 건, 시켜. 자, 식사 다 했으면 다들 일어나자. 일어나라. 먼저 새로 지은 건물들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까?
계단.
계단. 이건 뭔데?
재단, 재단.
계단, 재단.
<laughs>
이거 계단.
계단, 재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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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부터 그럼 쭉 파가, 어저께 네가 팠던 데 그대로. 그대로. 네?
예?
그대로.
원래 본연의 모습이 가장 아름다운 겁니다.
그, 어저께 뭐 했어?
어제요? 어저께 아 진짜 개꿀잠.
오늘 뭐 했어?
오늘도 꿀잠 자다가 한 세 시쯤, 세 시쯤 일어났나?
일어나서 지금까지 뭐 했어?
광물을 캤지요.
내일, 내일.
아, 예, 예, 예.
일로 와봐. 니네 다 엎드려 있어. 니네 다 엎드려 있어. 엎드려 있어. 엎드려 있어. 엎드려 있어. 오호, 엎드려 있어.
귀 잡고 엎드려, 귀 잡고.
일로 와. 네가 뭘 잘했다고 지금. 일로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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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설, 시설.
시설 아니거든?
예?
별, 별채, 별채, 별채.
옆에 화장실도 제대로 다 달려있고.
아빠, 야, 아빠가 지은 별채를 가지고 지금 시설이라고. 별채, 임마.
저 또 한 땀 한 땀 스스로 만드신 줄 알았죠.
별채, 임마, 별채.
시설을.
별채.
제가 오늘 아버지를 위해서 사회복지사도 뽑았는데.
앉아, 임마.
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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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 얘기 좀 하자. 어? 애들이 말을 안 들어?
정말, 정말, 진짜!
아, 네가 지금, 어? 아들이 다섯인데 일을 제대로 분배를 해야지 애들이 일을 할 거 아니야. 지금 일을 이렇게 해놓으면 어떡, 느엘아, 어?
근데, 아버지.
너 지금 쪽팔릴까봐 지금 데리고 와서 지금 너 쿠사리 매기는 거야. 쟤네 앞에서 안 매기고. 어, 느엘아.
그때 맨날 막 애들이 막 일 시키면은 자기 뭐 시키냐고 막 때리고 막, 어? 막 일 안 한다고 구박하면 구박한다고.
알지, 느엘아. 어? 네가 위험이, 알아.
이거 못 해먹겠어.
네가 위험이 조, 족도 없는 건 알고 있는데, 느엘아.
어? 음.
그래도 그럴 때는 네가 밴시킬 수 있는 권한이 있잖아.
무현검.
그걸, 그거를 감안을, 애들을 잘 협박하고, 느엘아. 그 아, 잠깐만. 누가 듣는, 양이었구나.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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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그런 거 힘든 거 있을 때 아버지한테 얘기를 하고 그래야 될 거 아니야. 바보야. 애들 혼내고 그래, 알겠어?
미소는 천생이 독거미 같은 계집애라 그런 거 안 통해요.
응. 알지. 아휴, 그놈의 암태지.
그렇다고 초반이어서 모가지 댕강하기도 좀 그렇고.
그놈의 암태지 그거, 아유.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압니까?
기미티 붕알님께서 별풍선 두 개 정말 감사합니다. 뭐라고?
오늘 그, 그 독사 같은 기집애가 그게 지옥에서 뭐 새로운 광물을 찾겠다 뭐다 해가지고 어?
어. 어.
반대로 딱 지옥문 입 출구를 딱 만들어 나갔어요.
응.
근데 엑스좌표가 마이너스 칠천으로 나간 거야.
그랬는데.
그래서 거기서 돌아온다고 또 네 시간 동안 뭐 이러고 하다 뭐? 이총님리에 놀러가? 어? 놀러갈 시간이 어딨어? 어?
아휴,
어?
한창 방황할 때지. 남자친구도 없고.
그래가지고 뭐라 뭐라 내가 한마디 했더니 또 와가지고 냉큼 와가지고 아버지 이게 바로 철검입니다.
철검?
예예예. 예.
철검 가지고?
철검뿐만 아닙니다. 저 다이아몬드 검에도 죽어봤고 곡괭이에도 죽어봤고 맨손으로도 죽어봤습니다.
아휴, 이거 어떡하면 좋니 이거를. 너 해라. 이렇게 하자.
예예.
네가 지금 자식들이 많잖아. 그 가장 말 안 들으면은 그 본보기로 한 명을 죽여.
단두대를 만들어라.
그래 그래. 그러니까 한 명이 죽어봐야지, 아 이게 가능성이 있구나라는 생각으로 얘들이 막, 어? 그때서부터 이제 막 긴장 빨고 방송을, 어? 긴장 빨고 그때부터 생활을 하게 된단 말이야. 그걸 다 감안을 해야 돼. 그래서 본보기로 이게 폭군이 되라는 얘기는 아니야. 그렇지만 한 명쯤은 확실하게 위험을 살릴 수 있으려면은 그 보여줘야 된다는 거지. 아직 초반이라서 죽이는 게 뭐다 하는 사람들 많아. 죽이면 안 된다고 말하는 사람들 많아. 그치만 말이야. 부들부들 잠깐만. 우리가 말하는,
가장 잘 떠는 놈의 모가지를 떼겠다.
우리가 지금 말하는 게 지금 들리나? 들리니?
대답 안 하냐?
안 들리나 봐. 일로 와. 괜찮아, 괜찮아. 아, 들어와. 바람 들어온다. 그래. 한 명을 배내시키자.
한 명을.
그래, 그래. 잠깐만. 이거 잠깐만. 팬카페에 지금 올라온 걸 하나하나 보고 있거든. 느에라?
팬카페요?
음, 아버지는 빌려줄 수 없나요? 음, 미티님이요. 드림 드림. 이, 이거 네 아이디인데 잠깐만.
그거 그거 채팅이 잘렸습니다, 아버지.
<clears throat>
아, 그거 또 언론이 또 사람을 쥐고 흔드네 또.
이건 지금 조작할 수 있는 게 아닌데 보니까.
아버지 저 뒤에 내가 대신 가져갈 거면 다이아 블록을 줘라. 어?
아, 저거 이거 이거 어제 거라고.
이 분에 한 번씩.
아, 어제 거 어제 거고.
네, 그거 오늘 채팅 아니에요.
아,
어제 다 혼났어요, 그거에 대해선.
혼났다고? 아, 나한테 혼난 거.
혼났잖아요.
그래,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네.
어? 잠깐만, 또 재밌는 거 하나 올라왔는데 잠깐만. 요거 잠깐만. 또 백득이가 또 이게 올려준 게 또 이게 이게 또 잠깐만. 이거 기대되는데?
또?
아니, 네 얘기 아니야.
내 이야기는 아니겠지? 아, 그래, 그래, 그럼 됐어.
어. 뭐야 이거?
Welcome back, my son. I've missed you. Have the men begun setting up the encampment?
Yes, Father.
Good. This is lush, fertile land. I think we can make a home here.
I agree. We will do well in this place.
Come, sit with me and listen. I've had a dream of our people's future. It was glorious. Glorious. I saw our people spreading throughout the land and across the oceans, expanding our kingdom and discovering new people and great riches in faraway lands. We built wondrous monuments honoring the gods, which reached up to brush the very fabric of the heavens. And then I saw a vast city with great buildings of stone, each more magnificent than the last. The streets were filled with our people, in numbers beyond counting. There was suffering as well, great and terrible, brought about by the torments of war. But we were strong, and we brought victory to our people. There my dream ended, and my story as well. For it has been revealed to me that it is your future I dreamed of, not mine. The fate of our people is now in your hands. I envy you, my boy. Your decisions will shape history itself. Go now, my son, with my blessing, and decide your future.
야, 봤어?
저기서도 제가 아버지 시설에 놔두고 나오는데요.
아니, 시설이 둘째. 야, 아버지와 아들의 끈끈한 우정을 봐야 돼. 이게 지금 봐도 꼭 우정이 아니고 아버지와 아들의 그 끈끈한 정 같은 걸 봐야 될 거 아니야.
우, 우정이요?
지금 너는 지금 어 아버지 이렇게 같이 이, 이 겸상을 하면서 어? 너, 너 저쪽 나 저 저 아들이 부러워 죽겠다. 저 아버지도 어? 뭐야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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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앉아. 야, 아, 나도 저렇게 좀 어, 너 믿을만하게 어? 이게 참 넘겨 막 아, 아들아 너에게 모든 걸 막 이러고 싶은데 난 널 널 못 믿겠어 지금.
아, 너무 많이 먹었다 보다. 아유.
먹 먹지 마 임마 지금. 아버 왜 그래? 정, 뭐 그만 먹어. 아, 가, 어?
어, 뭐, 먹으라고 놔둔 거 아니에요?
아, 너, 너 먹으라고. 야, 아빠 거야, 아빠 건데. 이, 이 접시가 하나야. 그럼 누가 먹어야 돼? 너 말고!
야미!
아, 진짜! 아들이야! 저 봐봐. 저쪽에서 뭐, 저쪽에서 뭐라 그랬어? 아들아, 네가 질투나는구나. 너에게 모든 것을 맡기만. 이제 네가 뭐 너의 세상을 펼쳐. 이런 거! 어? 근데 나는 너에게 모든 세상을 펼쳐. 이건! 넌 지금 펼칠 세상이 이 새끼야! 네가 뭘 잘해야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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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네가, 네가 하는 게 뭐가 있어, 지금, 어? 새끼가, 어?
맞아 죽기 돌연사?
정력만 겁나 좋아가지고 아들만 숨풍숨풍이, 어? 애들만 겁나 낳았지, 어? 애들이 또, 어? 아빠 존경해 안 해? 못하잖아, 지금. 아, 아버지가 지금 존경을 못 받잖아, 네가.
내가 묶으려고 해도 안 묶어줘, 무거워서.
아니, 무, 아, 무, 아유, 참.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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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야, 생각을 잘해봐. 어? 네가 좀 더 위험 있게 행동을 해야 돼. 봐봐. 가가지고 내려가자마자 바로 애들한테 빡 명령을 내리는 거야. 다들 머리를 조아려라. 그러면, 어? 가봐, 가봐. 위험 있게, 위험 있게. 알겠지? 자, let's go. 가자. 위험 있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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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녀들아, 언제까지 그러고 있을 테냐? 일어나거라. 자, 일어나, 일어나. 미소도 일어나고. 응, 그러다 배탈 나요. 일어나. 응, 그렇지, 그렇지. 자, 일로 따라와봐.
여기, 여기서 초조 나가는 거 부숴줘. 응? 어, 미소도 일로 오고. 어. 자. 자, 여기서 지지대까지 뛰어내려.
오, 괜찮다. 요.
아, 아, 아니, 안녕하세요. 허허허허허.
더, 더 높게 뛰어, 더!
아버지 죄송합니다.
어휴, 그 빈스 왔구나. 그래. 그래. 아, 빈스야, 빈스야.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지금, 지금 자식 교육 시키고 있대. 자식 교육 시키고 있대. 일로 와, 이거. 서 있어, 서 있어. 너도 구경해, 너도 구경해.
뱀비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을 거야? 그러고 있을 거야?
저 친구는 왜 뛰고 있는 건가? 뭐지?
벌 받는 거야, 벌 받는 거. 죽을 때까지 뛰라고.
뛰어.
아, 저라고 죽을까요?
뱀빌 뛰어.
갑바는 빼고 뛰어야지 않을까요? 아버지?
어, 갑반 죽으면 내가 먹을 거야, 걱정 마.
어?
어?
그치? 어이구.
왜요?
안 죽어, 안 죽어. 이래서 죽어, 사람이?
아이, 오래 고통받을수록 좋은 겁니다. 네.
그, 이 새끼 은근히 잔인한 구석이 없잖아 있어. 자, 좋아. 자, 너한테 지금 네 슬하에 지금 자손이 몇 명이냐?
어, 몇 명이었지? 너무 많아서 기억이 안 나네. 아, 그, 몇 명이었냐, 빈스야, 내 자손이.
닥쳐.
나 삼십육 레벨이었는데.
이걸 위대한 거지.
야, 너도 애를 좀
삼십육 레벨이었는데.
이 아버지.
낳아야 될 거 아니야. 어? 야,
제가 그 불, 불임, <coughs> 불, <coughs>
야, 비그 치면, 비그 치면 바로 난자를 걸고 게임을 진행할 예정이니까 거기서 승리한 쪽에다가 난자를 지급할 것이다.
더러우니까 쳐, 쳐 가져가.
알겠지? 자, 얘 혼자 뭐 먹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자, 먼저 오늘의 작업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되니까 다 일단 모여보고. 이거, 이거 당나귀 하나가 나왔거든. 그 여비가 준 당나귀인데 이게 알을 까보니까 당나귀더라고. 그래가지고 짐꾼으로 그냥 쓰라고 이게 냅뒀으니까 빠르지도 않아 이게. 그러니까 뭐야, 줄 끊지 말고 이거 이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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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벌써 탔어 임마.
야, 아버지 시승식 하셔야지. 시승식 하셨습니까?
어, 어. 뒤에 여기 뒤에 상자 달려있는 거 보이지? 작업할 때 끌고 다니면서 쓰라고 지금 만들어 놓은 거야. 자, 일단 일로 모여. 자, 모여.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어,
어, 어, 뭐야. 내 자리.
야, 그, 야, 이거, 이거 봐봐. 건강식이야. 넌 옆으로 빠져, 빈스야. 여기 김치랑 지금 감자밖에 없는데 뭘 거기 앉아있어.
진행하시죠, 아버지.
에이, 지지, 지지, 해야겠다.
자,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자, 그러니까 음, 일단은 그 굴을, 굴이라고 해야 되나? 저 터널이라고 해야 되나? 다 파, 굴, 씨, 저 뭐라고 불러야 돼? 다 팠잖아, 그치? 거기도 확장을 해야 되겠지만 먼저 첫 번째로 그 확장보다는 먼저 우리가 지금 기본적으로 기거할 건물이 지금 이거밖에 없잖아. 지금 느엘아, 너는 너네 가문이 기거할 만한 건물을 하나 딱 짓고, 빈스야, 너는 네가 살 집을 딱 지어놔. 알겠어?
네?
아, 그러니까 베스킨라, 베스킨라 가문이랑 르네상스 가문의 건물을 각자 지으라고.
어. 야, 바로 옆에다 지어라.
아, 아버지, 아버지, 저 한 명이지 말입니다.
아, 그러면은 원룸으로 짓든가.
원룸은, 아, 너무 초라하잖아요.
일단은 각자 기거할 만한 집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나는 첫째인데.
지금 언제까지 이 아빠 집에서 단체 생활을 할 거야, 여기서? 여기는 회의장이고 마을회관 같은 곳이야. 다 같이 식사할 때만 오는 거고, 어? 뭐 네가 네가 그걸 외쳐.
라운드 원.
<laughs> 네가 그걸 외쳐.
오, 좋아, 좋아.
네가 그걸 외쳐. 어?
소리가 아주 찰지구만.
그래서 시끄럽고. 자, 오늘 첫 번째는 각자 가, 자기네 가문의 집을 짓는 거고, 그리고 두 번째는 나중에 시간이 남을 때 터널 확장을 할 거고, 세 번째는 말했다시피 평지화 계획. 자, 이쪽 봐봐. 자, 도표를 보시겠습니다. 이쪽부터 쭉 한번 봅시다. 지금 우리 주변에 있는 지도인데 이거를 계속해서 남주가 갱신을 시켜주고 있어. 지도를 일일이 떼가가지고 새로 바뀌는 것들을 다 확인하면서. 자, 여기가 지금 우리 지금 마을 회관, 지금 여기 우리가 모여있는 곳이지. 이 앞에 지금 농장, 저기가 지금 저기가 그 뭐냐, 그 여기가 그 풍차. 그리고 이렇게 터널을 이렇게 만들고서 쭉 이어놨는데 지금 우리가 평지화를 시키고 있는 곳이 이쪽이지. 이쪽을 지금 평지화를 시키고 있지. 평지화 시키는 것도 확실하게 지금 더 평지화를 시키고, 이쪽 일대의 눈산을 아예 싹 쓸어버리고 건물을 지을 생각이야. 그치? 나무는 정글에서 충분하게 나오니까 문제될 건 없고, 이 주변에 자잘한 호수들이 있으니까 그 호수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중앙에 커다랗게 만들고 이 주변을 호수로 덮어버리자고. 오케이, 할 수 있지?
네.
저는 그럼 자료 조사를 하겠습니다.
꼭꼭 참 말을 해도, 야, 그럴 때는 그냥 내 하면 돼. 내 하고 옆으로 빠지는 거지 뭐. 야, 빈스야, 너는 넌, 너는 그래.
임무에 충실, 충실하게.
넌 내 옆에 붙어 있으면 돼.
음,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내 옆에 붙어 있으면 돼. 돼. 좋아, 좋아, 좋아.
아버지를 지켜야죠, 제가.
자, 뭐 지금 뭐 인력이 뭐 크게 부족하진 않지?
음, 음, 음. 아유, 난자 하나가, 아이고, 아이고.
너 이렇게 하자, 이렇게. 너 난자 한 개 남았지?
많이 있잖아, 많이 있잖아.
난, 난자, 난자 한 개 남았지?
예, 예.
난자 어저께 두 개 땄잖아요. 그. 그러면은 하나가 남았을 텐데, 일단 그거를
네네.
아, 아버지 두 개 남았는데?
누구를 부를 건지를 확실하게 결정을 짓고, 뭐라고?
두 개 남았는데?
아, 그러니까 내 말은 어저께 난자 두 개를 얘가 따갔잖아. 그래서 내가 지금 두 개가 남아있고, 얘가 어저께 방송에서, 방송에서 저기 이백 원을 뽑았고, 어? 이백 원 어딨어?
분명하셨습니다.
이런. 야, 이백 원 어딨어?
아, 제가 저기 외국으로 시체를 보냈습니다.
자식 교육을 어떻게 시킨 거야? 어떻게? 그건, 그건 내려놓고 얘기하시죠, 아버지.
엉덩이 대. 엉덩이 대, 엉덩이 대, 일로와.
아버지, 잠깐만, 잠깐만.
엉덩이 대, 일로와. 갖고 와, 갖고 와. 어, 일로와.
아니, 그, 그건 내려놓고, 일단, 일단 내려놓고 얘기하시죠, 아버지.
어, 바지 벗어. 어허!